봄하면 파릇파릇하게 올라오는 새싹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그중 대나무의 어린 싹인 죽순도 빠뜨릴 수 없죠. 죽순은 대나무의 땅속 줄기에서 돋아나 어리고 연한 순으로 땅의 선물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 영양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드럽고 아삭하며 담백한 맛이 일품인 죽순은 옛날부터 고급 식재료로 주목받는 죽순은 볶음, 무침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죽순은 그냥 먹을 수 있지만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좋고 영양이 배가 되는데요. 오늘은 죽순의 효능과 영양성분, 궁합, 그리고 다양한 뇌 건강에 좋은 요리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순의 제철은 사월부터 유월이며 키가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랐을 때 가장 먹기에 알맞으며 맛은 달고 약간 찬 성질이 있으며 대나무와 달리 촉촉하고 식감이 부드럽습니다. 칼륨과 비타민 B가 풍부해 몸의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원기회복, 혈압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 스트레스 감소 등 다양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죽순에 풍부하게 함유된 식이섬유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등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죽순에 함유되어 있는 티로신 성분은 뇌의 인지능력과 기억력, 집중력 향상에 효능이 있으며 티로신 성분은 도파민의 생성에 관여해 우울증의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나 불안감, 흥분 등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진정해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스트레스 상황에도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신적인 안정에도 효과적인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죽순은 우리나라 성인들이 많이 앓고 있는 당뇨에 좋으며 죽순에 들어있는 칼륨은 이뇨작용을 촉진해 몸 안의 나트륨 배출을 돕습니다. 나트륨이 배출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므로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질병 예방에도 효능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죽순에는 수산을 함유하고 있어 칼슘을 침착시켜 결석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끓는 물에 삶아 담가두면 수산이 죽순 밖으로 빠져나가 먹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도 결석이 있거나 신장에 이상이 있는 사람은 장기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우리는 건강식품인 죽순을 더 맛있게, 더 건강하게 먹는 법을 알아야 하는데요. 모든 음식에는 궁합이 있듯이 지금 치매 예방에 죽순과 궁합이 좋은 음식과 최고의 죽순 섭취 방법에 대해 아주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죽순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는 봄과 가을의 제철입니다. 일반 오징어와는 다르게 식감도 더 부드럽게 쫄깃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질의 단백질을 비롯해 영양이 풍부한 갑오징어는 인산 함량이 높은 산성식품이라는 점이 흠인데 섬유질 가득한 알칼리성 식품인 죽순과 함께 요리하면 최상의 음식 궁합을 자랑합니다. 특히 오징어에는 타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타우린은 신경세포의 보호와 재생을 돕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경세포의 손상을 방지하며 전반적인 뇌 건강을 증진합니다. 오징어는 단백질과 비타민 비십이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 뇌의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신경세포의 생성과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한편 죽순은 봄이 한창일 때 비를 흠뻑 맞고 돋아난 대나무의 새순으로 딱딱하고 아린 맛이 있어 그대로는 먹지 못하고 무르게 푹 삶아 아린 맛을 빼고 먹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 등은 많지 않지만 식이섬유 함량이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어 칼로리가 낮으며 장운동을 촉진합니다. 맛이 진하지 않아 다른 재료의 맛을 가리지 않으면서 글루탐산 등이 빚어내는 은은한 감칠맛이 입맛을 돋우고 씹는 질감도 독특해 갑오징어 맛과 잘 어우러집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뇌세포 형성과 기능 개선에 유익한 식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갑오징어 죽순볶음 덮밥, 죽순 갑오징어 회무침, 죽순 갑오징어 겨자냉채 등 다양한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최고의 죽순 섭취 방법은 쌀뜨물에 죽순을 담그는 것입니다. 죽순은 대의지하경에서 돋아나는 어리고 연한 싹을 죽순이라고 하며 오래전부터 먹어왔습니다. 비늘 모양의 껍질에 싸여 밖으로 내미는데 성장이 매우 빠릅니다. 죽순에는 시아노겐이라는 유독물질이 있어 날것으로는 먹지 못하지만 삶으면 대부분 유독물질이 제거됩니다. 땅속에 있는 죽순을 백자라고 하며 땅 위에 나온 것을 흑자라고 부릅니다. 백자는 감칠맛, 아스파라긴산, 티록신, 글루타민산 등 아미노산의 복합체입니다. 그러나 이 성분은 햇볕이나 공기에 접촉하게 되면 옥살산과 호모겐티딘산 등은 좋지 않은 맛을 주기 때문에 채취하자마자 빨리 가공 처리해야 합니다. 가공 처리하지 않으면 죽순은 계속적인 호흡을 하며 신진대사가 진행됩니다. 이러한 잡맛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이 쌀뜨물입니다. 그리고 죽순은 떫고 아린 맛이 강해 식재료로 쓰기 위해선 손질이 필요합니다. 아린 맛은 아미노산인 티로신이 산화되어 수산으로 바뀌면서 이런 맛이 나는데 수산이 결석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전 손질이 꼭 필요합니다.
쌀뜨물에 데친 죽순을 사용하면 맛도 좋아지고 조직이 부드러워져 요리를 하면 양념이 잘 스며듭니다. 쌀에 수용성 영양소가 녹아있는 쌀뜨물을 요리에 이용하면 구수한 맛을 내어주어 육수 재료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데요. 아린 맛이 나는 죽순, 우엉, 토란대 등의 채소를 삶을 때 쌀뜨물을 활용하면 쌀뜨물의 전분 성분이 채소 표면의 산화를 방지하여 갈변 현상을 막아줄 뿐 아니라 콜로이드라는 입자가 질긴 채소의 표면을 감싸 식감이 부드러워지고 특유의 떫은 맛과 아린 맛이 제거되며 영양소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따라서 잡맛이 없는 맛있는 죽순을 조리하기 위해서 쌀뜨물을 이용해보자요. 세 번째로 죽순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들깨입니다. 들깨에는 인체 내에서 합성되지 않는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삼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깨가루에 가득한 리놀렌산은 뇌혈관에 쌓인 지방 성분을 분해하여 뇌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죽순 볶음에 들깨가루를 넣어주면 뇌혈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될 수 있으면 들깨가루보다는 통들깨를 사용해서 직접 갈아서 사용하면 영양상으로는 가장 좋답니다. 들깨가 기름이 많다 보니 가루로 만들어진 것보다는 통으로 보관했다가 사용할 때마다 갈았으면 산패 위험도 적어서 그러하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깨가루는 많은 양을 사기보다는 먹을 양만큼 사거나 보관할 때는 냉동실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될 수 있으면 먹을 양만큼만 사다 금세 먹는 것이 그나마 영양있게 챙겨 먹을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 먼저 기름에 다진 마늘을 볶다가 채 썬 죽순을 넣어 볶아주세요. 중강불에서 죽순이 익을 때까지 천천히 볶아주세요. 죽순이 다 익으면 들깨가루 이, 물 이 수저를 넣고 다시 한번 볶아줍니다. 국물이 살짝 자작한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물은 좀 더 넉넉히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맛소금을 조금씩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 죽순과 들깨가루가 잘 섞이면 불을 끄고 깨를 뿌려줍니다. 완성된 죽순볶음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반찬으로 먹기에도 좋습니다. 아작아작 씹히는 식감이 좋고 죽순 자체에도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많은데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다는 들깨가루와 같이 조리하니 더 건강식인 느낌입니다. 고소하게 식감을 살리는 건강한 반찬을 만든다면 들깨 죽순 볶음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죽순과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고 기타 죽순에 관련된 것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평소에 즐겨 먹던 음식들 사이에 이런 궁합이 있었다니 음식 궁합들을 잘 기억하셔서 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이 영상을 주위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